자, 다음부터 확인해 볼게요. 다음부터 다시 다음, 다음 클릭. 예. 자, 좋습니다. 자, 안전벨트 바꿔 끼신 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가운데 확인 완료. 자, 그러면 왼쪽으로 갑니다. 자, 왼쪽 자리 확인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의 안전한 이용을 위해 하나씩 일일이 확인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아래 위치 바꿔서 껴볼게요.
여기도 위아래 위치 바꿔서 끼겠습니다.
좋아요. 완벽합니다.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좋아요. 자, 바꿔 끼셨다면 확인 한번 더 해볼게요. 좋아요. 자, 다음 자리 확인.
자, 여기도 위아래 위치 한번 바꿔서 껴보실까요?
좋습니다. 자리 바꿔서 도와드릴게요. 좋아요. 완벽해요.
위아래 위치 한번 바꿔서 껴보세요. 위아래 위치 바꿔주세요.
좋습니다. 자, 추가로 자녀분들 앉으실 때 바른 자세로 앉아서 이용할 수 있도록 다리 쭉 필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무릎 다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는 쫙